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높여 찬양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을 높여 찬양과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우리의 삶이 늘 그리스도의 향기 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였지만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주님을 나타내기보다 나의 의를 드러내고 나의 선택을 우선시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의 중심이 주님께 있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 사랑으로 이웃을 안아주기보다 시기와 질투와 정죄로 죄악 가득한, 죄악 가득한 삶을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선하신 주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더욱 힘쓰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겸손하게 이웃을 사랑하고 헌신하며 이웃을 위해 기도하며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서길 원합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회개하며 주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청소년들이 학업과 사역으로 육신이 지칠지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감사와 순종으로 감당할 때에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여로보암에게 임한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실 김필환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에 성령님 역사하셔서 우리의 지친 영이 깨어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영과 육이 회복되어 남은 한 주를 말씀으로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듣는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 주님께 순종하며 늘 감사가 넘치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홍종만 원로 목사님께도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주님의 일을 하실 때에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옵소서. 동역하시는 두 분 사모님께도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가정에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열방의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께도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재정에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시옵소서. 열악한 환경에서도 힘써 주님의 복음을 선포할 때에 많은 이들이 주님께 돌아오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가 더욱 주님을 높여 찬양하게 하시고 마음의 감사가 더욱 넘쳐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모든 것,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